안녕하세요. 시간탐험대입니다. 일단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여성 겨드랑이를 좋아하신다면 좋아요를, 싫어하신다면 싫어요를 눌러주세요. 전 확신합니다. 대다수의 남성들이 무의식적으로 여성 겨드랑이의 매력을 느낀다는 걸. 여름이 다가오니 연예 뉴스나 광고 등 수많은 여성들이 크롭탑, 민소매 등 신체에 노출되는 옷을 입습니다. 자연스럽게 저도 남자이다 보니 연예인 사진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친구가 이렇게 묻더군요. 야, 뭘 그렇게 보냐? 그래서 전 여름이다 보니 옷이 얇아지는구나 하고 계속 사진을 보니 갑자기 친구가 야, 너 혹시 겨드랑이 좋아하냐? 이 변태 새끼야? 그러길래 화가 치밀더군요. 넌 안 좋아하냐? 그리고 겨드랑이 좋아하면 변태냐? 그럼 여자 가슴 좋아하고 엉덩이 좋아하면 다 변태겠네? 그러자 친구가 그거랑 그거랑 같냐 이 변태 새끼야. 아, 애들한테 말해야겠다 이 새끼 변태라고. 제가 생각하기엔 대다수의 남성이 무의식적으로 좋아하지만 사회 통념상 대놓고 말하기가 껄끄러워 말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노출된 신체 부위라면 눈, 코, 입, 두상, 얼굴, 다리, 손, 몸매 등 아름답다, 예쁘다라고 칭찬을 해줍니다. 남성이든 여성이든 말이죠. 그리고 남성이 여성에게 겨드랑이가 예쁘네요 라고 하진 않아도 여성들끼리는 와, 너 겨드랑이 엄청 깨끗하다, 어떻게 관리해? 등등 정보 공유도 합니다. 이건 뭐 동성이니까 가능한 이야기죠. 재미있는 일례로 중세시대 때 나폴레옹 와이프는 겨드랑이에 사과를 끼워놓고 있다가 나폴레옹이 전쟁에서 돌아오면 주었다고 합니다. 나폴레옹 아내뿐만 아니라 다른 부부들도 이렇게 행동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음에 드는 남성을 만나면 여성들이 무의식적으로 페로몬 분비가 많아지고 팔을 더 자주 움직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유튜브 알고리즘처럼 오늘은 마음에 드는 남자를 만나니 깨끗이 겨드랑이 제모를 하고 겨드랑이를 들어 페로몬을 방출해야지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머리를 만지거나 묶는 행동을 취합니다. 본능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행위죠. 레몬을 보면 입에 침이 고이는 것과 같은 이치죠. 노북이라는 채널에서 1데스당 1 겨드랑이를 보여주기였는데 조회수가 100만이 넘어갑니다. 변태가 아주 많군요. 룩삼이라는 분이 있는데 겨드랑이 좋아한다고 했다가 지금까지도 고통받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영상도 100만이 넘는군요. 다만 룩삼님은 즐기는 것 같아 좋아 보입니다. 다 변태네요. 겨드랑이 갤러리라는 곳도 있는데 음란물 보는 곳이 아닙니다. 연예인, 아이돌입니다. 겨드랑이를 그렇게 가려야 하고 전혀 이성적인 매력을 줄 수 없는 부분이라면 굳이 연예인들이 입을 이유가 있을까요? 날도 추운데. 일본에는 겨드랑이 영상을 전문적으로 촬영하는 채널이 있는데 구독자가 10만이 다 되어갑니다. 조회수는 더 많고요. 여성들에게 블라인드 설문으로 자신의 성감대가 어디냐는 질문에 많은 비율은 아니지만 약 8% 정도가 겨드랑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8%의 여성도 변태겠군요.
제가 조금 짜증나는 부분은 지하철에서 여자 치마속 몰카로 촬영한 것도 아니고 보이는 부분이 좋다라고 느낀 것인데, 이번에도 그렇고 예전에도 친구가 비웃으면서 난 태어나서 이 여자 겨드랑이 좋다는 새끼는 처음 본다 병신아 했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여성 겨드랑이에 이성적 매력을 느끼는 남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젠 당당히 좋아한다고 말씀하세요. 지금까지 시간탐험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